이 영상은 AI 기술을 활용해 만들어졌으며 방송에 앞서 주요 내용과 인터뷰 정보를 안내드립니다. 새 정부 첫 경제관계장관회의에 대한 뉴스입니다. 정부는 AI 인재 양성과 지방 소비 활성화 등을 통해 선도경제로의 전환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구윤철 경제부총리의 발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김유영 앵커.
새 정부 첫 경제관계 장관회의가 열렸습니다. 회의를 주재한 구윤철 경제부총리는 초혁신 경제 아이템을 선택해 집중 지원하고 단기간 내 가시적인 성과 창출에 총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신국진 기자입니다.
신국진 기자.
구윤철 경제부총리는 새 정부 첫 경제관계장관회의를 주재하고 대한민국 경제의 미래 청사진을 밝혔습니다.
세종 잘 열립니까?
구 부총리는 정부는 출범 이후 지난 2개월간 이재명 대통령을 중심으로 내각이 한몸이 돼 비상경제 점검과 관세 협상 대응을 위해 숨가쁘게 달려왔다고 설명했습니다.
셋째, 각종 소비 인센티브를 지방에 위험성이 있습니다. 이를 위해 정부는 기존 소비 폰에 이어
그러면서 눈앞에 급한 불은 껐다는 평가도 있지만 우리 경제의 진검승부는 지금부터라고 덧붙였습니다.
경제관계장관회의도 증가세로 전환했고 소비 심리는 4년 여기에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특히 세계 최고 수준의 미래 신성장 경쟁력과 초혁신 기술을 확보해야 한다며 경제관계장관회의도 구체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회의로 전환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출범 이후 지난 2개월 관계부처 장관님들과 치열한 토론을 통해 해결 방안을 속도감 있게 마련해 나가겠습니다.
구윤철 경제부총리.
경제 대혁신으로 진짜 성장을 구현하기 위해 밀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신국진 기자.
구 부총리는 새 정부 경제성장 전략은 대한민국을 추격 경제에서 선도경제로 대전환하는 계기로 마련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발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강력히 추진하겠습니다. 첫째, 연말 새 정부 첫 경제관계 장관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정부는 AI 인재 양성에 힘쓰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초중고와 대학은 물론 청년, 군인, 일반 국민, 전문 기술자 등 대상별 맞춤형 교육으로 전 국민을 AI 전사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구체적인 전략은 관계부처 간 논의 후 8월 중하순 확정 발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합니다.
정부의 첫 과제로는 지방 살리기 상생 소비 활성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오랫동안 부진했던 내수가 부산했고 소비 심리는 4년 여개월 만에 했다.
오랫동안 부진했던 내수와 민생회복 소비 쿠폰 효과 등으로 오랜만에 활기를 되찾고 있다고 평가하고 지방 살리기 소비 붐업을 강력히 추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9월에는 여행 가능 수도권 전용 쿠폰에 추가 한도 수도권 지자체와 자매 결연을 맺도록 초혁신 경제로 먼저 전환하지 숙박, 음식, 체험 등 다부처.
정부는 연말까지 매월 대규모 국내 관광과 소비 행사를 잇따라 개최해 소비 회복 흐름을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KTV 신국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